한 주간 동안 예배의 영성으로 기도한 예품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번 주에는 나눔의 영성으로 기도할 거예요. 주님의 사랑을 나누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김다연 어린이가 기도 말씀을 읽겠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아멘.
아멘.
나라와 교회를 위한 신앙의 4계절 4주 골방기도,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해요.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기도를 드려요. 우리 작은 입술을 모아 주님께 기도드려요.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기도를 드려요. 우리 작은 입술을 모아 주님께 기도드려요. 이제 우리 기도문을 함께 읽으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라를 위한 기도를 하겠습니다. 두 번째, 교회를 위한 기도를 하겠습니다. 세 번째, 가족을 위한 기도를 하겠습니다.
네 번째, 이 시간에는 부모님이 자녀를 위해 축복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부모님께서는 자녀를 품에 안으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은 내일 또 만나요. 샬롬.